안녕?
안녕.
그러다 순 자른다 그랬어, 아빠가.
잘리면 수 없지.
<laughs> 뭐라고?
발전하면 되지.
뭐요?
<laughs>
이런 노래 들어?
아니야, 테이 굿모닝 아침에 라디오 나오는 거기에 로고송이야.
개꿀 개꿀이?
<laughs>
아, 난 쪼그리 앉지 못하겠어. 엄마 다 해줘. 다른 건 내가 할게.
왜 내가 다 해야 돼? 그래, 엄마니까 다 해줄게. 하지만 돈은 못. 이게 어느 게 순이냐? 이게 순이구나. 이런 것들은 다 잘라버려야 돼. 애시당초.
저걸 긁어야 돼. 맨 밑에 있는 그 이파리들이 난리래.
그래, 그게 나중에. 근데 사실 그렇게 난리는 아니야. 약간 아빠가 과하게 말하는.
대장이 하라면 해. 오늘은 순 치는 일을 할 겁니다. 이게 뭐냐면 어떻게 찍어야 되냐. 이렇게 옆에 보면 이렇게 순이 많이 나 있죠. 여기 보면은 요 식물의 끝에 이 자라고 있는 요 생장점을 제외한 나머지 요, 요 줄기가 이제 원대 메인이 되는 줄기고, 그 줄기와 다른 줄기 사이에 난 이런 곁가지들, 이 곁가지들을 이렇게 떼주는데, 그래서 포인트는 요 호박꽃, 이 호박꽃이에요. 수꽃. 요거는 제외하고 다 떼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럼 이제 여기 생장점을 제외한 이 수꽃들을 제외한 나머지 빼고 다 정리가 됐죠. 이걸 이제 해주면 됩니다.
보면 이게 실생 품종이고 이게 접목을 한 품종인데 그 확실히 이파리가 좀 난 게 많이 다르죠. 얘네는 좀 따줄 게 별로 없는데 이렇게 접목한 것들을 보면은 따줘야 될 게 엄청 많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면은 요 밑에 있는 요게 수꽃이고 이렇게 열매처럼 달려있고 위에 여기 있는 게 이제 암꽃인데 얘가 호박이에요, 호박. 근데 아직은 열매가 자랄 시기는 아니라서 얘네도 이렇게 떼줍니다. 요, 요 말려있는 귀여운 모양 달팽이 같은 거 요거 이제 덩쿨 손들도. 계란을 약에 찍어 먹으면 어떡하냐고.
응?
계란을 약에 찍어 먹으면 어떡하냐고. 이거 봐. 누가 보면 오해하겠어.
그거 없나? 누가 밀어줬나?
내가 삶으란 대로 삶아봤어?
근데 그게 너무 삶아진 것 같은데? 네가 삶으라는 시간대로 삶았는데?
왜? 계란이 실온이라 그런가?
응?
계란이 실온이라 그런가? 난 그 음료수 하나만.
호박무 하나, 호박무 하나, 어지간한 거 하나 골라서 물에 적셔가지고 큰 돌 있는데 있지? 그 앞에 하나 완전히 죽은 걸 거야?
어? 이거 어디 봤을 때 이렇게 다시
응. 내가 잊어버리지 않으면, 잊어버리면 이것이.
어? 하나 주고.
아니, 그냥 갖다 하나 꽂아놓지. 하우스 같은데 막 호박 엄청나게 심는 데 있잖아, 오이나. 외국인들이 전부 이 칼을 가지고 하더라고, 면도칼.
음, 속 익어버리게?
응.
근데 그거 깔끔하게 잘리긴 돈 듣고 잘못하면 줄기 자르지 않아?
겁나 빨라, 그 사람들. <laughs> 하도 해가지고, 외국인 노동자들.
근데 그 밑에 부분 자르는 거, 그거는 가위로 하니까 훨씬 좋아.
쪼꼬알 같은 느낌.
아, 그렇겠더라고, 보니까. 이게 흙, 그래서 깊이 심으면 안 된다 그랬던 게, 그 부분이 묻혀버려서, 근데 그게 결국은 나오거든.
안 보여. <laughs>
여기 그 과일 하나 있는데, 그거 자르는?
바인더.
조그맣게 생긴 거 그거?
음.
그거는 가위 자체가 안 들어요. 그게 중요하지 않아. 거기 있어.
아니, 이거, 이거.
그러니까 안 든다고.
어, 이거 녹, 녹이 났네?
가위가 썰리지가 않는다.
이렇게 이렇게 휘어가지고.
그래. 아, 알면 돼. 아침에 이렇게 화장실에 두 번씩 가는 걸까?
그래, 기름가위.
너무 많이 가는 것도 문제 아닌가?
문제지.
나 하루에 세 번씩 가. 아주 건강한.
좀 좋은 거.
다 약해 이거.
응? 응. 그렇게 됐어요.
얼음도 넣어가지고 와야 돼.
그거 내가 아빠 사준 스카프인데?
응? 얼굴을 가려야 돼.
네.
내가 앞으로 얼굴을 알리지 않아. 창피해.
뭐가 창피해. 오늘도 어김없이 순을 따야 됩니다.
에?
맨 밑에 조그만 거 있잖아.
에?
그 손톱으로 긁어버려.
에? 난 손톱을 물어뜯어 손톱이 없는데 손톱으로 긁으라는데 어떡하지? 순들이 이렇게 지저분하게 다 있는데 여기 쬐깐한 것들 막 이런 걸 이제 싹싹 김치로 긁어줘야 돼요. 심각한 문제가 또 생겼습니다. 이게 뭐냐면 얘네가 잎이 막 누렇게 됐었단 말이에요. 얘가 알고 보니까 요, 요거 요거 때문입니다. 이거 이제 일반 흙이랑 좀 이게 아니네? 요거 때문입니다. 이 일반 이 흙이고 이게 소똥인데 냄새 났나요 지금? 워낙 오래전에 뿌린 거라서. 근데 얘네가 너무 어, 많아요 일단. 그리고 땅에 잘 녹질 않아가지고 이게 이제 비료 주려고 이렇게 뽑아놓은 건, 뿌려놓은 건데, 쟤네가 이제 비닐 안에서 가스를 발생시켜갖고 잎이 누렇게 된 걸로 지금 추정하고 있습니다. 너무 신경 써야 될 게 많네요. 사실 저는 신경을 잘 쓰고 있진 않지만 아빠가 신경 쓰고 있지만 뭐 그렇습니다. 저 냄새가 저것 때문에 파리도 엄청 많이 꼬이던데. 음. 빨리.
야!
배고파.
좀 뚝딱하면 뭐 음식이 되냐?
응.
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?
빨리 줘. 밤새서 놀았더니 피곤하네.
밤새서 놀았다고?
응.
밤새서 놀은 게 아니라 그냥 게임했 보드게임을 했어?
어떻게 할 보드게임.
누구누구 왔어?
음.
무슨 소스인지 한번 봐봐.
이거? 이거 피쉬소스네.
피시 소스?
음. 꼬리꼬리한 냄새 나는 거 아니야?
아, 몰라. 한번.
음, 피쉬 소스야.
아, 진짜?
응, 왜?
그게 왜 나한테 있지?
피시 소스 뭔지 알아?
동남아 애들이 생선으로 만든 소스 아니야?
맞아. 젓갈 같은 거야. 젓갈처럼 그냥 소스 삭혀 발효시켜가지고. 너 막 떡볶이 잘 못 만들잖아.
어떤 거 한번 먹어봐.
막 먹어. 음, 맛있네.
괜찮아?
음, 라면 소스가 들어서 맛있네. 음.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저게 다 벗겨졌는데 요 비닐 집어주는 플라스틱으로 저희 좀 보수를 좀 하겠습니다. 에휴.